아, 아, 제인이다, 제인. <laughs>
아,
인사해 주셔야죠. 인사해 주셔야죠.
아니야, 쟨 현지 아니야. 아니야, 어제 집 가다가 모기 머리에 뭐가 떨어졌어. 근데 분명히 비주얼은 똥인데 똥 냄새가 안 나는 거야. 새똥인지. 그리고
선 로션.
어?
아니,
뭐야?
좀 거칠어.
아! 차 왜 이렇게 많아?
어. 보여줘. 와, 진짜 개 같다.
칭찬 맞지? 아, 저는 괜찮아요. 네.
아니, 손 이렇게 들고 있어야지.
아니, 손이야.
있었어.
아니, 언제 하실 거예요? 야, 진짜 개별로였어. <laughs> 아, 뭐야, 김민지. 아니, 너 또 왜 이렇게 늦게 나와?
똥을 날리던데.
거예요.
아, 뭐? 아.
응, 여기? 야, 선풍기 봐. 먼지 겁나 쌓여있어. <laughs> 근데 분위기는 좋다.
와, 소주 한 잔, 소주 한 잔 사올 걸 그랬나?
야, 근데 좀 망한 듯. <laughs>
<laughs>
진짜 귀엽다. 귀여워. 응.
잘게 잘라서 줘야 돼. 크게 주면 못 먹어.
음. 아, 안 보인다, 야, 잘. 나 찍어봐. 젖었나요?
약간.
얘 착할 때.
근데 일단 잠옷도 적게 생겼어, 민지.
아니야, 아니야, 안 먹어, 여기.
그대로 쓸려 내려가도 컴, 오늘 못 꺼낼 거지.
어, 야, 썸네일 각. <laughs> 갇혀버림. <laughs> 개 징그러. 누가 보면 술 마신 줄. 누가 보면 마지막까지 고기 구운 줄. <laughs>
시체라니까? 그러니까 연가시에 감염된 사람이 물을 너무 먹고 싶어서.
헐.
그래, 저기 빠져가지고 그 시체 아니야?
얘 빠져서 감염됐을 것 같아.
어.
헐.
아, 역시 사람 볼 줄 아시는군요. 전 멋진 사나이 웅이라고 해요.
와우. 야, 이거 거의 그 곤지암에 나오는 라면 수준인데? 오. 쩔어. 두 번째 영화. <laughs> 와, 이연지. <laughs> 갑자기 스릴러?
웅이라고 해요.
나 출근하기 싫어. 내가 변호사인데 법정에 가고 싶지 않아. 나 학교 가기 싫어.
야, 팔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.
짠.
눈에 띄네, 진짜.
눈에 띄네.
눈에 띄네, 맛있어 보인다.
주인공. <laughs> 아, 가랑이 냄새. <laughs>